심술쟁이 사또 옛날 어느 마을에 심술쟁이 사또가 살았어요. 불다보니에는 심술이 덕지덕지쭉 째진 눈은 실쭉 셀쭉. 심술쟁이 사또는 씻기, 일하기, 생각하기를 싫어했어요. 빙둥빙둥 돌기, 만난 음식 뺏어 먹기, 무엇보다 심술 부리기를 가장 좋아했지요 사또는 하루라도 심술을 안 부리면 온몸이 근질근질했어요. 떡 해와라, 엿 해와라, 상상해와라 시켜놓고는 배불러서 싫다, 달아서 싫다, 써서 싫다, 이래도 심술, 저래도 심술. 마음씨 착한 이방은 사또가 무슨 엉뚱한 일을 시킬지 몰라 늘 조마조마했어요. 흰 눈이 펑펑 내리던 어느 날, 사또는 뱅글뱅글 눈을 돌리며 삐죽삐죽 입을 내밀었어요. 아이고, 심심해라. 뭐, 재밌는 일좀 없나? 사또는 이 방을 불렀어요. 여보라, 이 방! 탱글탱글 산딸기가 먹고 싶구나. 내일까지 산딸기를 구해오지 못하면 곤장백대를 맞을 줄알아라 네, 산딸기라고요? 이방은 깜짝 놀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한겨울에 산딸기를 어찌 구한다? 아이고 큰일났네. 이방은 걱정을 하다가 끙끙 앓아 누웠어요. 눈을 감아도 찰싹, 눈을 떠도 찰싹, 볼기 맞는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엉덩이가 화끈화끈, 지금 땀이 줄줄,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답니다.옆에서 지켜보던 이방의 아들이 물었어요아버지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세요?휴! 어린 내가 알아서 뭘 하겠느냐? 무슨 일인지 말씀이라도 해 보세요. 이방은 머뭇거리다가 산딸기 이야기를 해 주었어요. 아버지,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내일 아버지 대신 제가 사또에게 갈게요. 아서라, 내가 가서 어쩌려고? 이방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한숨만 툭좀 내쉬었어요. 꼭교 이방은 밤새 한숨도 못 잤어요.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 머뭇거리는데 아들이 성큼성큼 집을 나서지 뭐예요? 아니 얘야 진짜 내가 가려고 안 된다 안돼. 걱정 마세요 아버지 다녀올게요. 못난마 뭐, 나비 때문에 내가 고생이구나 이방은 할수 없이 아들을 보냈어요 아들은 그 길로 사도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바닥에 털썩 엎드려 울음을 터뜨렸지요 어어허허허 어, 어, 사또 아버지가 산딸기를 따다가 그만 독사한테 물렸습니다 열이 펄펄 나고 물한 모금도 못 넘겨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사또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예끼놈, 한겨울에 독사가 어딨느냐?" 아들이 빙긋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한겨울에는 산다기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 "사또는 얼굴이 벌게져서 헛기침만 했어요." 이 방의 아들에게 창피를 당한 사또는 부글부글 화가 끌어올랐어요. 개심은 예, 녀석, 어디 두고 보자. 며칠 뒤 사또가 이 방을 다시 불렀어요. 여보라, 이 방! 돌로 만든 배를 타고 물놀이를 가고 싶구나. 내일까지 돌로 만든 배를 구해오지 못하면 곤장 백대를 마를 줄 알아라! 네? 돌로 만든 배라고요? 잔뜩 겁먹은 이방은 고개를 푹 숙였어요. 사또는 신이 나서 자꾸만 웃음이 나왔지요. 이방은 끙끙 말아 놓았어요. 아이고, 내볼기 짜. 아 아버지, 또 무슨 일이에요? 말씀해 보세요. 이방은, 망설이다가 돌로 만든 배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아버지, 걱정 마시고 푹 주무세요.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이 방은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뜬눈으로 밤을 새웠지요. 다음 날 아들은 또 사또를 찾아갔어요. 사또, 아버지가 돌로 배를 만들다가 그만 쓰러졌습니다. 배가 너무 무거워서 그러는데 모래로 만든 밧줄을 주시면 당장 배를 끌고 오겠습니다. 사또가 몸을 바리를 떨며 손이 쳤어요. 이렇게요. 모래로 만든 밧줄 세상에 어디 있느냐? 아들이 빙긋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돌로 만든 배는 어디 있습니까? 뭐, 뭐라고? 사또는 앞만 못하고 가슴만 쿵쿵 쳤답니다. 사또가 창피를 당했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널리 퍼졌어요. 그거참 깨소금 맛일세 그래요. 마을 사람들은 똑똑한 이방의 아들을 칭찬했어요. 그 소식은 다시 사또의 귀에 들어갔죠. 개심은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사또는. 이방과 아들을 혼내줄 생각만 했어요. 옳지 이만하면 꼼짝 못하겠지. 내 이놈들을 큰냥 사또는 이를 바드득 바드득 갈았어요. 날이 밝자 사또는 맹큰 이방을 불렀어요. 여보라 이방 새끼빈 수술를 보고 싶구나 내일까지. 새끼 뱀 수소를 구고 하지 못하면, 곤장 백대 아니, 한 발짝도 걷지 못하게, 볼기짝을 흠씬 두들겨 주겠다. 와! 이 방이 힘없는 얼굴로 돌아가자, 사또는 흥얼흥얼 꽃노래를 불렀어요. 두고 보자. 작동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도록 혼쭐 내야지. 사또는 어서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이방은 바보 같은 짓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마을 저 마을로 바쁘게 돌아다녔어요. 김서방, 자네 집에 새끼 밴 수소가 있는가? 아니 수소가 어찌 새끼를 밴답니까? 아이고 사또가 또심술을 부렸군요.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일처럼 안타까워했지만 누구도 도와줄 수는 없었지요. 아, 이번엔 정말 죽겠구나. 이방은 집으로 돌아와 알아누웠어요. 이번에도 아들이 나섰어요. 아버지, 제게 좋은 생각 있으니 걱정 마세요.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이번에는 방법이 없을 게다. 꼼짝없이 권장을 받아 죽을 수밖에. 어린 나를 두고 어찌 눈을 감지? 음. 이 방은 혼을 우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아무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아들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어요. 날이 밝자 아들은 또 사또를 찾아갔어요. 어찌, 이번에도 내가 왔느냐? 사또가 쩌렁쩌렁하게 소리쳤어요. 그러자 아들이 자분자분 말했어요. 자또 저희 집에 기쁜 일이 생겼습니다. 어젯밤에 아버지가 아기를 낳았지 뭡니까? 그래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오초분이 없다는 얼굴로 사또가 말했어요. 얘기는 예, 남자가 어찌 아기를 낳는단 말이냐? 아들은 기다렸다는 듯 맹큼 대답 그럼 수소는 어찌 새끼를 베겠습니까? 뭐, 뭐라고? 사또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했어요 하지만 쭉 재진 눈만 치켜두고 아무 말 못했죠. 남자가 아기를 낳는 것이나 수소가 새끼를 베는 것이나 있을 수 없는 일이기는 마찬가지니까요. 그 뒤로 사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전히 대굴대굴 대구 대구 눈을 불리며침술피울 궁리만 했더랍니다. 그러다가 이 방에 쓱나타나며어 어험 헛기침을 하며 얼른 뒤돌아섰대요. 또창피를 당할까봐 가슴이 벌렁벌렁 뛰어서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었다지 뭐예요.